아펜젤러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우리나라 제물포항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. 그때 그 첫 발을 내딘 날이 어떤 줄 아십니까? 부활절 아침입니다, 여러분. 부활의 아침에 선교사님들이 이, 바, 이 조선 땅에 발을 내디면서 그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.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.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님께서 이 백성을 얽매던 결박의 사슬에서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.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빛이, 자유의 빛이, 얽매이던 백성들에게 결박의 사슬을 끊는 이 복음의 빛을 이 땅 가운데 선포했던 겁니다. 그 복음의 빛은 이 나라 이민족을 살렸고, 이 복음은요, 이 땅을 변화시켰습니다. 복음을 통하여 민족의 지도자가 살아났고, 기독교인들은 암흑의 역사의 조선 땅을 새롭게 만들어갔고, 기독교는 이 땅에 애국, 애족하는 종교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이 부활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도 이 선교사님이 걸어갔던 그 길을 함께 걸어가기 소망합니다. 주님 주신 평강을 가지고 여러분 주님과 함께, 성령님과 함께 여러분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, 부활의 역사를 만들어나가는 데 쓰임받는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증인, 땅끝까지 이르러 주 복음 전하세.